남편의 손이 더 이상 움직이지 않았습니다. 하지만 우리는 끝까지 함께하기로 했습니다. 남편이 루게릭병에 걸린 날 나는 사랑을 다시 배웠습니다. 제목: 포기하지 않은 가족의 427일 이야기. 안녕하세요. 저는 올해 62 평범한 아내이자 어머니입니다. 작년 봄 하나뿐인 아들이 결혼했습니다. 식이 끝난 후 남편이 제 손을 꼭 잡고 그러더군요. 여보, 이제 우리도 여행 다니면서 좀 살아보자. 저는 그 말에 웃으며 대답했죠. 그래요. 이제 진짜 우리 시간이에요. 그런데 그 우리의 시간은 겨우 한 달밖에 가지 못했습니다. 여름이 막 시작될 무렵 처음엔 그냥 나이 탓인 줄 알았습니다. 요즘 손이 말을 안 들어. 남편이 자꾸 젓가락을 떨어뜨렸어요. 그런데 글씨가 점점 삐뚤어지고 단추 하나 잠그는 데에도 한참이 걸리더군요. 병원에서 결과를 들었을 때 의사 선생님이 조용히 말했습니다. 루게릭병입니다. 그 말을 듣는 순간 제 귀에서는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았습니다. 남편은 제 손을 잡고 웃었어요. 괜찮아, 여보. 우리가 이겨내면 되잖아. 하지만 그 말처럼 쉽지 않았습니다. 남편의 몸은 점점 말을 듣지 않았고 혼자서 밥도 먹기 힘들어졌습니다. 처음엔 도와주는 게 자연스러웠는데 어느 날은 남편이 제 손을 밀치더군요. 내가 이제 이렇게까지 해야 하나. 그 말에 저는 아무 말도 못하고 눈물만 흘렸습니다. 아들도 며느리도 자주 오지 못했어요. 아들은 회사 일에 지쳐서 며느리는 아이를 낳고 정신이 없다고 했습니다. 혼자 남편을 돌보는 밤이 많아졌죠. 남편이 숨을 몰아쉬며 잠든 얼굴을 볼 때마다 마음이 무너졌습니다. 그저 하루만 더 우리 같이 있게 해주세요. 그렇게 기도했습니다. 그러던 어느 날 남편이 작은 전동 휠체어를 타고 마당에 나갔어요. 가을 햇살이 참 따뜻한 날이었죠. 남편이 힘겹게 눈으로 제게 신호를 주더니 글자판에 이렇게 눌렀어요. 여보, 오늘 고맙다. 그 한마디에 세상이 멈춘 듯 눈물이 쏟아졌습니다. 그 뒤로 우리 가족은 더 자주 만나고 더 자주 웃게 되었습니다.
아들은 퇴근 후 아버지와 옛 사진을 같이 보고 며느리는 아이를 안고 와서 남편에게 인사했어요. 아버님, 손주예요. 남편은 눈을 천천히 감았다가 뜨며 작은 미소를 지었습니다. 그 미소 하나면 하루의 피로가 다 사라졌습니다. 저는 매일 남편의 손을 주물러주며 이렇게 말합니다. 당신 손이 움직이지 않아도 괜찮아요. 아직 따뜻하니까. 루게릭병이라는 무거운 이름이 우리 삶을 덮었지만 그 병 덕분에 우리는 함께 있는 지금의 소중함을 배웠습니다. 예전엔 그냥 지나쳤던 저녁 노을도 남편의 숨소리도 다 선물처럼 느껴졌어요. 오늘도 남편은 침대 옆에서 조용히 잠들어 있습니다. 저는 그의 손을 꼭 잡고 속삭입니다. 당신이 있어서 오늘도 잘 살았어요. 이 이야기가 누군가의 마음에 닿길 바랍니다. 혹시 지금 누군가를 지키느라 지쳐 있다면 꼭 기억하세요. 당신의 사랑은 헛되지 않습니다. 오늘도 당신의 하루가 따뜻하길 바라며 좋아요와 구독으로 함께 해주세요.